우리는 형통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어떤 뭐 사업이 번창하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진급하거나 뭐 일이 잘 풀렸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아, 사람 형통했어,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도 형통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이집트 사람의 집에 있느니라. 요셉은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출세의 아이콘, 형통의 아이콘이 되죠. 그럼 도대체 이 형통이라고 하는 말이 무엇일까? 종의 신분에서 애굽의 총리가 됐으니까 출세했잖아요. 신분이 상승된 거잖아요. 그래서 요셉이 형통한 자라고 그렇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일까? 그런데 과연 요셉이 형통했을까요? 결과론적으로 보면 그는 형통한 사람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보세요. 어린 나이에 십 대에 아버지 품을 떠나죠. 그냥 떠났나요? 형들의 미움을 사가지고 애굽의 상인들에게 팔려서 보디발 장군 그 집에서 하인으로 일을 합니다. 그의 삶을 보면 참 기구하잖아요. 말년에 그가 총리가 됐다고 하는 그거 하나 때문에 그가 형통한 자라고 얘기한다면 이건 너무 가혹한 거 아닌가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형통, 무엇을 가지고 성경은 요셉이 형통했다라고 얘기하는가? 요셉이 형통한 자라고 하는 건 총리가 됐기 때문에라고 얘기했다고 하면 그건 우리는 기복에 끝난 거예요. 요셉이 형통했다고 하는 것은 애굽의 총리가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의 브리지 역할, 다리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통로 역할을 했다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요셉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그 근거를 찾을 수가 있어요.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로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형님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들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 보내셨으니, 그러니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걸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 보냈다. 브리지 역할을 했다는 거죠. 야곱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었다고 하면 가나안의 다섯 족속에 의해서 완전히 그 야만족들에게 짓밟힘을 당해서 아예 아브라함의 씨는 멸종되고 말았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후손의 씨를 보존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보냈고, 또 애굽으로 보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어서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들어가기 위한 브리지 역할, 징검다리 역할을 바로 요셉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요셉은 형통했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형통한 자가 되어라고 얘기했지. 그러니까 요셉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 하나님의 그 섭리의 다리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 형통한 자가 된 거지, 애굽의 총리가 됐기 때문에 그가 형통한 자라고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단 한 번도 약속 땅 가나안을 밟아보지 못하고 죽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그리고 모세, 이들은 광야에서 나그네로 방랑하며 살았지만 그 누구도 이들에게 형통하지 못한 삶을 살았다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바로 형통입니다.